내일은 뭐예요?
제가, 저는 이제 생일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,
너 언제지?
나 이십사 일인데,
아, 이십사 일.
내일부터 뭔가 좀 이렇게 돌아다니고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.
아, 아, 인증인가요?
아, 아니, 뭐, 네, 뭐, 여러 가지.
<clears throat> 가고 싶은 거 뭐 있는데?
나, 나 형.
아, 그래? 아, 그런 거. 나 빼고. 말만 해, 말만. 드러나 줄게.
내일 봐.
내일 보자고?
<laughs>
오케이.
아, 형.